저 롤케이크 버프 먹은 콤비 조합부터 달려볼게요. 이거 펫이랑 좀 겹쳐. 오, 오케이. 이렇게 겹치면 꽤 좋을 것 같죠? 근데 이게 매번 맞추기는 좀 어려울 것 같, 같네요. 패티 쿨타임이 십칠 초고 삼십 개 모으는 게는 장애물이 좀 많아야 되는데 그러진 않네요. 그 변신 시간이 증가했다고 하는데 음, 뭔가 확실히 오래 하는 것 같죠? 진짜 오래 하는 것 같다. 통통으로 지옥 감당되십니까? 그 걱정은 미래의 나한테 맡기죠. 당장은 뭐 할만합니다. 과장 보태서 일억, 어이구, 아이, 깜짝아. 어, 왜 안, 안. 아! <clears throat> 아, 편안하다. 그래, 이런 속도면 감당할 수 있지. 그러니까 이게 꽤나 좋아졌으니까 에피쓰리 같은 데서 이달 롤케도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또 홍고추랑 비교를 해봐야 돼서 단순히 놓고 보면 롤케이크보다는 홍고추가 이달용으로는 더 맞는 것 같거든요. 아직은. 아, 근데 방금 조합 최고의 너너들이 있던 그 조합 롤케이크 있잖아요. 그 이달 쿠키 뭐였어요? 이달 쿠키 생각 안 했었네. 어휴, 아, 네, 찍을걸. 파김치요? 파김치. 근데 파김치 자체는 버프 먹은 게 없잖아요. 그 감안해도 꽤 좋아졌나 보네. 홍고추는 버프를 먹었는데도 쓰이지 않는 걸 보니까 좀 굴욕인데? 또 홍고추 약간 네임드가 있는데 이름새 좀 떨쳤는데.
아, 근데 점수가 막 압도적이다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. 점수 좋은 애들은 보탐 진입 점수가 막 사천 되고 오천 가까이 되고 그러거든요. 근데 얘는 물론 빠른 거는 좀 감안해야 되는데 감안해도 점수가 모르겠다? 막 좋다 그런 느낌은 안 드네요. 그래도 나름 콤비 조합으로 버프가 콤비 조합이 조합 보너스도 바뀌고 더 좋아졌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, 아, 어, 결론은 에그번이었나 싶네요. 아니면 정말 타이밍을 환상적으로 맞추면 좋을 수도? 확실히 근데 진짜 에그번에 쓰이는 그 보물들 있잖아요. 월공돌. 그냥 상성 끝판왕이에요, 진짜. 말이 안 돼. 다음. 보통 저렇게 두 개 남았을 때 똑같은 거 두 개 줘가, 아, 똑같은 알파벳 줘가지고 보통 못 갈 때 많던데. 자, 다음 스테이지 장애물 좀 많죠? 그래서 변신을 해야 되는데. 아, 세 개. 아, 근데 진짜 길어졌긴 하다. 예전에 여기 겹치겠지 하면 끊겼는데 지금은 그럴 걱정은 없네요.
와, 근데 방금, 방금 방, 망치 내려 찍고 점수 삼백이십 올랐나? 점수 엄청 올라왔는데? 후후. 아, 여기 좀 변신 늦게 했었으면. 아, 여기를 맞춰야 되는데. 근데 확실히 이게 질주를 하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장파를 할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에그버니처럼 전방위로 장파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들이박치기 어렵네. 어려워. 어. 아, 이게 웬만한 암기 상태 아니면 쓰기 어렵겠다. 아니, 뭐 암기해도 어렵겠지만 살짝, 살짝 좀 뒤로 마-, 뒤랑 맞추려고 늦게 했는데, 아, 아이고, 조금, 어, 뭐야. 아, 벌써 부활했네. 자, 첫 번째 부활이죠. 근데 확실히 펫이 안 맞아도 지금 쿠키 랭킹 점수는 넘겼죠, 제 기준으로.
이게 더 변신은 못할 것 같은데. 아, 순정 일억 구천칠백으로 마무리. 어, 근데 잠시만, 나 이달은 안 썼네. 아, 아니 요즘 쿠키 랭킹 하다 하다 보니까 빠른, 아, 그 이어 달리기 쓰는 게 살짝 좀 어색하다. 와, 점수 분명히 올랐거든요, 버프 덕분에. 근데 초인, 초인. 제왕도 아니고 초인이에요, 초인.